녹차원 우엉차와 고추나라 맛다시, 오징어젓, 고구마줄기, 두부스틱을 함께 먹는 가성비 조합 먹방입니다. 맛있는 음식들을 즐겁게 먹는 모습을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녹차원 팔방미인 우엉차 이백 개, 보리, 우엉, 결명자의 조화로 더욱 건강하게 지금 십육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고추나라 맛다시 여덟 개, 카레, 짜장, 양념 요리에 활용하면 더욱 맛있어져요. 만 구백팔십 원에 넉넉하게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모수 비빔 오징어젓 사백 그램 한 개. 신선한 오징어와 비법 양념의 환상적인 조화로 입맛 돋우는 밥도둑. 지금 바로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김치, 젓갈, 장류 카테고리에서 최고의 선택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햇 고구마줄기, 싱그러움을 말려 더욱 깊은 풍미, 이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건나물, 건강한 식탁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갓성비, 건강 간식, 가토코 두부스틱 일 킬로그램. 신선한 기타 채소로 만든 맛있는 두부 스틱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팔백십 원.